열어줘 빨리. 개봉박두.
이렇게 돌려야 돼?
아니, 가만. 어, 아, 뭘 그냥 가만히 있어.
응?
힘들죠?
응? 계십니까?
토스 치워라.
우와! 깔깔깔깔. 민트 초코에 초코가 빠져서 엄청 섭섭한 맛이야.
섭섭해요. 지가 민초 다 가져갔어, 심지어.
응.
돼지 같은 놈.
민트 아니야?
슈팅스타.
이거?
어, 그럼 알갱이 있어?
근데 이 슈팅스타도 굉장히 서운해.
왜 알갱이가 없어?
슈팅에 팝팝이 없어.
음,
진짜? 슈팅스타. 아, 하지마. 그냥 냅둬. 넌 제발 가만히 있어.
재미없어. 응, 진짜.
음, 본연의 맛을 잃었어, 케이크들이.
왜 다 이렇게 했어?
어, 슈팅스타 맛 맞아? 약간 민트 맛 나는 거 아니야?
아니, 슈팅스타. 산책 나왔어요.